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께 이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반주기는 설치를 하지 않고도 USB와 key lock을 꽂으면 모든 컴퓨터에서 간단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one click으로 설치가 가능한데요. 설치를 하게 되면은 key lock만 꽂았으면 됩니다. 복수로 여러 대의 컴퓨터에 깔 수 있고 key lock만 그때그때 옮겨서 꽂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반주기는 최고급의 퀄리티의 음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외장 모듈이 필요 없이 노트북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주기의 다채로운 기능은 화면상의 기능키로서 one click 함으로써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깔끔하고 시원한 악보 view는 작은 모니터에서도 큼직하게 악보를 보여줍니다. 반주기를 틀어놓고 창을 내리거나 마우스로 줄여서 자유롭게 다른 작업을 이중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가령 반주기를 틀어놓고 편집을 할 수도 있고 웹서핑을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윈도우 태블릿에서는 터치패드 기능도 지원합니다. 반주기 자체 녹음으로서 개인 앨범 제작도 가능하고 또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와 같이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개 이름으로 노래를 해주는 놀라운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은 대한민국 모든 반주기 중에서 오직 멜로디스타만이 갖고 있는 특허 기술입니다. 이것은 시각장애인들은 물론이고 악보를 잘 볼 줄 모르는 분들에게도 말 그대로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곡이 들어있는 달만 건너뛰어 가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으니 업그레이드 비용이 여타 회사들보다 저렴하게 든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몇 년 지나서 한꺼번에 하는 것은 25만원입니다. 또한 악보 출력의 기술은 대한민국 모든 반주기 중에서 단연 으뜸입니다. 물론 무료고요. 들어있는 모든 곡을 악보를 프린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멜로디만 뽑을 수도 있고 멜로디 전주간주를 같이 뽑을 수도 있고 드럼 악보나 베이스 악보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또한 드럼 등을 연습하시는 분, 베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럴 때는 자기가 필요한 악기만 들을 수도 있고 또 필요하지 않는 악기는 뺄 수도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55만원의 이 저렴한 가격의 반주기가 대한민국의 대표 반주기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가성비로 권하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대한민국 모든 반주기 중에서 최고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사용하시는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감사합니다.